자, 오늘 쏭크루지가 망원동에 있는 저렴한 밥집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망원역에 내려서 가고 있는데 <laughs> 지금 날씨가 오늘 더워서 친구들이 벌써부터 불만이 폭주하고 있어요.
야, 엄청 더워.
제가 맛있는 거 사준다라고 했는데 <laughs> 옷만 봐도 덥답니다.
저는 아무 말 안 했는데요.
네, 지금 복장이 이래서 네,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망원역 쪽에 근처에 있는 시장 안에 있는 이천오백 원짜리 콩나물 비빔밥집입니다. 아마 여기서 제일 비싼 메뉴를 친구들이 주문해도 제가 부담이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망원역에 내려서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오늘 이 맛집 한번 친구들과 같이 가서 맛있는지 어떤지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향집 칼국수인데 함흥냉면 전문점이야. 함흥냉면도 있대. <laughs> 오, 사람 엄청 많다. 네, 에어컨 있다. 아, 저 안쪽으로 들어가자. 일단은, 일단 냉면 그릇이 엄청 커.
가격으로 보니까 콩나물 비빔밥 두 개 시키나 칼국수나 같은 값이야.
저희 콩나물 비빔밥 하나랑요, 칼만두국 하나랑
냉면은 비냉이지.
뭐가 좋아? 나 아무거나 다 좋아.
먹고 싶은 걸로.
냉면은 비냉에 육수를 달라고 해야 되는 거야.
너 먹고 싶어.
응? 나 물냉. 물냉어 주세요, 그럼.
물냉 하나, 만두국 하나, 비빔밥 하나 만 이천오백 원.
음, 네.
선물이에요?
선물이라고 이제 써있어. 아, 너 좀 음식만 보지 말고 글씨 읽으라고. 너 그래가지고 어떻게 애들 가르치는 거야? 애들이 널 가르치겠다. 아, 너 또 숫자만 가르치는 거니? 어.
못 볼 수도 있지. 너가 덩치가 너무 크니까 이거 다 이게 <laughs> 뭐냐 메뉴판에 가렸거든.
세상 남.
일단 쏭크루지 방송에 이렇게 떠들썩한 방송은 오늘 생전 처음이에요, 네. <laughs> 지금 친구도, 친구도 굉장히 떠들썩한데다가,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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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길이 남을 건데.
얘 부끄럽냐?
아니 그게 아니라 길이 길이 남을 건데 우리 좀 사이좋게 사이좋게 멘트하자.
야, 허경. 우리 사이가 자랑스러운 사이는 아니지만 부끄럽냐 내가?
아니 나중에 저 영상 보면 얼마나 어이가 없겠냐고.
이렇게 찍어야 사람들이 좀 봐줄 거 아니야. 우리가 만약에 침묵하고 있어, 둘이서. 누가 우리를 봐.
아니 조금 우리 좀
자, 일단은 메뉴가 나오기 전에, 메뉴가 나오기 전에 각자 한번 기대평을 한 번씩 해볼게요.
정말 정말 유머 감각이 떨어지는 아이야.
<laughs> 시키신 메뉴가 뭐죠?
아, 저는 칼 만둣국 시켰습니다.
칼만두국. 일단 주변에 사람들 시킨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은데 기대가 어떠세요?
어, 살짝 옆 테이블을 봤는데 양이 일단 어마어마합니다. 당연히 칼국수와 만두 두 가지를
양으로, 양 보고 시킨 거지.
일단 너는 조용히 하시고요. 양이 일단 많으니까 두 종류를 같이 먹어보고 싶어서 칼국수 만두국을 시켰고요. 어, 개인적으로 국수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만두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덥다고 아까 계속, 계속 초대 걸어놓고 뜨거운 거 시켰어.
지금 인터뷰 시간이니까 씹지 마시고 <laughs> 인터뷰하세요, 인터뷰.
시키신 메뉴 뭐였죠?
저는 콩나물 비빔밥이랑 냉면을 반반씩 먹어보고 싶어서.
제가 콩나물 비빔밥을 시켰는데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콩나물 비빔밥이 이천오백 원. 그리고 제일 비싼 메뉴가 지금 보니까 오천오백 원인데 들깨 칼만두국 제일 비싼 건데, 네, 양심상 아마 제 옆에 있는 친구는 들깨 칼, 칼만두국은 못 시킨 것 같고 그 밑에 칼만두국 시킨 것 같아요. 네, 제일 저렴한 메뉴가 보통 칼국수, 손수제비, 콩나물국밥 이런 것 같은데,
가격이 전체적으로 다 어마어마하게 싸다.
어, 여기 시장이라서 보통 시장에 딴 데도 가면 칼국수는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이런 데는 많기는 한데 콩나물 비빔밥까지 이천오백 원 받는 데는 나 여기 처음인 것 같아요.
일단 오면, 오면서 시장에 여러 가게들을 지나쳐 왔는데 여기만큼 손님이 많은 가게가 없었어요.
비빔밥이 제일 가성비가.
일단은 인기가 있는 걸로 봐서는 맛과 양 다 보장이 되는 것 같고, 돈은 뭐 어차피 우리 쏭크루지가 낼 거니까 걱정 없고요. 배고프면 더 시킬 생각입니다.
네, 당연한 얘기겠지만, 네, 덩치에 맞게끔 먹어주는 게 사람은 행복한 겁니다. <laughs>
뭐예요?
덩치, 덩치 한번 보여줘야죠.
덩치에 비해서 굉장히 소식합니다.
물냉면이 나왔는데 비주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그릇부터가 어마어마하게 커요. 네, 일반적으로 냉면이 빨갛게 안 나오는데 여기는 물냉면인데 빨갛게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어우, 오천 원짜리 시장 골목의 냉면집 치고는
더 가까이 찍어야 맛있어 보일 건데?
네, 더 가까이 찍어야 맛있어 보인답니다. 네, 콩나물 비빔밥도 얘기되는 순간 나왔어요. 네, 콩나물 비빔밥. 일단 콩나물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건 일단 인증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김가루하고 깨가 조금 뿌려져 있어요. 네,
진짜 콩나물만 있네? 나는 다른 야채도 있을 줄 알았어.
네, 딱 콩나물 비빔밥입니다. 옛날에 학창 시절에, 네, 대학교 다닐 때 한솥 도시락에 콩나물 비빔밥이 생각나는 그런 정도의 비주얼인 것 같은데,
소고기 갈아가지고 넣으면 맛있겠다.
소고기 갈아 넣는 순간 삼천 원으로 올라가.
삼천 원 되겠어?
계란 고명을 올리는 순간 삼천오백 원으로 올라가.
오천 원 되겠어?
네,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두 분 고기 팝니다. 네.
와.
와, 대박. 야, 이게 대박인데?
야,
와, 칼만두국 나왔는데,
야, 이게 대박인데, 오히려?
와, 이 손만두예요, 손만두.
칼만두국, 네, 오천 원짜리 칼만두국인데, 와, 이 손만두의 이
와.
우와, 이거
사이즈가 일단
너
만
어마어마합니다.
보고 이거 시키는 거야?
네.
아니?
일단은 메뉴가 다 나왔고, 칼만두가 부를 것 같아서,
와, 만두가 네 개?
가격 대비 이게 제일 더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더.
여, 그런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두 개 값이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laughs>
이거는 그냥 딱 콩날밖에 없어가지고. 딱 이천오백 원.
아, 우리 친구가 콩나물 비빔밥에 굉장히 큰 실망감을 표현하고 있는데 먹기 전부터 이러는 건 좀 재수없는 행동 같습니다.
네, 이,
아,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럴 거면 시키질 마시든.
네, 그러면 일단은 음식들이 나왔으니까 저희가 한 번씩 먹어보고 평가를 나중에 할게요. 일단 먹고 있는 중에는 제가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콩나물 비빔밥을 지금 다 지금 비비고 나서 친구들 덜어주고 제 것만 이렇게 남겨놨는데, 일단 한 숟가락 제가 살짝 먹어봤어요. 근데 이게 참기름이 들어가고 무채하고 이렇게 비벼 먹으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네요. 이게 오늘 시킨 메뉴 중에 베스트 메뉴인 것 같아요. 자, 오랜만에 친구 두 명을 만났는데 그냥 밥만 먹고 헤어지기엔 좀 아쉬워서 커피숍에 왔습니다. 예, 이제 아까 그 음식점을 벗어났으니까 자유롭게 맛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맛평가를 하기에 앞서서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두 분이 쏭크루지의 절친인데 말이죠. 쏭크루지에 대해서 한마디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삼 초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쏭크루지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떻게 생각한다? 하나, 둘, 셋.
송크루지는 절약가다.
옆에 계신 제 다른 친구분 한 분한테 <laughs> 자, 쏭크루지는 쏭크루지는 누구다?
이렇게 하는 건지 몰랐어.
하나, 둘, 셋.
너지. 이래야지. 나가. 이거 뭔 소리야. 너 저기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자, 아까 먹은 맛집에 대한 평가 <laughs> 한마디로, 자, 한 줄, 한 줄 평. <laughs> 자, 하나, 둘, 셋.
이걸 가성비 갑, 맛은 글쎄요.
자, 한 줄 평 다시 한번 갑니다. 하나, 둘, 셋.
얘가 밥 먹이고 음료수까지 먹였더니 꿀 먹은 벙어리. 꿀을 먹어, 꿀을. 나가서 물, 무릎 꿇고 손 들고 있어.
가까운 거리에 있는 사람한테는 가볼만 한 번쯤 가볼만.
자, 그럼 만약에 친구들하고 이 근처에 온다면 이 식당을 추천할 용의가 있는지.
아, 그럼 제가 야근을 더해서 좋은 데로 가겠습니다.
네, 쏭크루지 맛집 탐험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혼밥, 혼밥 하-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가성비는 되게 좋은 것 같아.